좀만 천천히 가자.
뭘 천천히 할 건데 뭘? 자, stop. Stop. 딱 멈췄어요. 지금 앵글이 여러분들이 아는 그 앵글로 바뀌었어.
근데 나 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어.
<laughs>
뭔데?
후, 세다. 세다. 머릿속에 계속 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다고 언제 얘기하지? 어떤 타이밍에 얘기를 해야 하지? 그치, 방에 오자마자 그 생각만 한 거죠. 분위기를 어떻게 잡고, 또 이게 너무 막 또 거부 반응 일으키면 안 되니까 그때는. 하지만 재준이도 이미 어느 정도 마음이 열려있지 않았을까. 그니까 받아준 게 아닐까. 여행지에서 노곤노곤한데 야밤에 여기까지.